안녕하십니까. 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강원도 동해안을 두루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많은 추억을 담고 오겠습니다. 자, 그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영동 고속도로에 있는 횡성휴게소입니다. 잠시 쉬었다 가야겠습니다. 커피도 한 잔 나눠 먹고 쉬엄쉬엄 느긋하게 앉아서 이야기도 나누면서 가겠습니다. 드디어 동해 고속도로를 지나 삼척에 있는 해신당에 왔습니다. 신남항도 보이고 자연 경치가 매우 좋습니다. 이것도 역시 코로나 때문인지 좀 생각보다 한가한 편입니다. 삼척 어촌 민속 전시관인데 세계 각국의 성 민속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정면에는 맑고 투명한 동해바다와 기암괴석 자연경관이 뛰어나서 바닷가 산책하는데 매우 좋다고 합니다.
여기는 삼척 해상 케이블카입니다. 이 케이블카를 타려고 줄 서 있다가 너무 오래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기에 바라만 보고 있다가 다음 코스로 왔습니다. 이곳은 정동진역 옆에 있는 모래시계 공원에 왔습니다. 모래시계도 보이고 기념 촬영도 하고 또 바닷가 모래사장 해수욕장에서 기념 촬영도 하고 참 경치가 좋습니다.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이렇게 또 보내네요. 눈앞이 희미하네요.
이곳은 선크루즈 리조트 호텔입니다. 정면에서 표를 끊고 들어가서 선크루즈 전체를 보기도 하고, 다음은 옆으로 가서 공원에 가서 기념 촬영도 하고 주위를 돌아봅니다. 너무나 광경이 좋아서 이리저리 두루두루 돌아보면서 우선 구경 먼저 해봅니다. 너무 좋습니다.
어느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여기가 우리가 쉬어갈 펜션 앞 광경입니다.
여기가 이승복군의 기념관입니다. 이승복군의 생가를 복원시켜 놓은 모형 전시물과 이승복군이 다니던 학교도 보이고 이승복군의 기념관을 오래간만에 두루두루 보기로 했습니다.